안녕하세요. 제이슨의 김경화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인공지능 기술로 완성한 AI 이상징후 탐지 시스템인 JMachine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의 순서는 AI 이상징후 탐지 시스템 JMachine의 적용 기술과 주요 기능, 그리고 대시보드 및 구성도를 설명드린 연후에 JMachine의 도입 사례를 끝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AI 이상징후 탐지 시스템 JMachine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JMachine 시스템은 외부 경계망에 있는 보안 시스템, 즉 IPS, IDS, 디도스 장비 등과 같은 해킹 공격 방어를 위한 보안 시스템뿐만 아니라 내부 정보 유출을 방지하기 위한 보안 시스템인 DRM, DRP, SecuPrint 등과 같은 전체적인 보안 시스템의 데이터를 빅데이터 엔진에 통합합니다. 이렇게 통합된 빅데이터 위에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 정보 유출, 해킹 공격 등의 이상징후들을 정밀하게 탐지하고 미래의 이상징후들을 미리 예측해준 시스템이 바로 JMachine입니다. JMachine이 사용하는 두 가지 핵심 기술은 바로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기술입니다. 빅데이터 기술로는 상용 엔진인 Splunk와 오픈소스 엔진인 Elastic 버전을 사용하고 있으며, 이러한 빅데이터 위에 머신러닝과 딥러닝 그리고 HTM과 같은 다양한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 이상징후의 정밀 탐지와 미래 예측을 실현시킨 시스템이 바로 JMachine입니다. 우리가 이상징후 탐지라고 하면 크게 세 가지 업무 프로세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먼저 이상징후들을 잘 탐지해야 할 것이고요. 이렇게 탐지된 결과로서 이벤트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러한 이벤트와 원천 데이터를 통해 원인 분석을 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원인 분석의 결과로서 잘 대응 조치를 해야 할 것인데요. 이처럼 탐지, 분석, 대응 각각의 프로세스에 걸쳐 붉은색으로 표시된 총 10가지 AI 기능을 구현해내고 있는 것이 바로 JMachine입니다. 특징적인 부분은 이러한 AI 보안 시스템들은 탐지 기능에만 집중되어 있었는데, 저희 JMachine 시스템은 탐지, 분석, 대응 전체 프로세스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AI 기술을 활용하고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울러 화면에 보이시는 영상들은 실제 JMachine 시스템의 실제 UI 화면을 촬영한 것입니다. 각기 개별 기능마다 상세한 내용은 뒤에 별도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JMACHINE 시스템의 주요한 특징 5가지를 말씀드리자면, 먼저 JMachine은 IT 보안의 해킹, 정보 유출을 탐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IT 운영의 장애 탐지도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기업 내 IT 시스템의 안정적인 운영에 필요한 통합 관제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AI 기술을 통한 이상 징후의 정밀 탐지에 있으며, JMachine은 이러한 AI 기술을 통해 빅데이터 속에서 이상 징후를 알아서 탐지해주는 자동 탐지 기능을 구현해내고 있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미래의 IT 장애, 보안 사고 등을 미리 예측해주는 AI 미래 예측 기술 또한 제공하고 있는 것이 바로 JMachine입니다. 마지막 특징은 AI 자동 대응 기능에 있습니다. 이 기능은 발견된 이상 징후가 정탐인지 오탐인지를 한 번 더 AI가 정밀 판단해주는 자동화된 기능을 말합니다. 앞에서 JMACHINE 시스템의 첫 번째 특징으로 AI 통합 관제를 말씀드렸었는데요. JMACHINE 시스템은 보안 시스템의 데이터뿐만 아니라 IT 운영을 위한 성능 데이터와 로그 데이터, 그리고 애플리케이션 시스템의 운영 데이터 또한 종합 분석할 수 있는 종합 AI 분석 플랫폼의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데이터 분석 기능을 통해 AI 통합 관제가 실현 가능한 것입니다. JMachine은 AI 정밀 탐지를 위해 크게 세 가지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중 AI 가변 임계치는 이상징후 탐지의 기준이 되는 임계치 자체를 AI가 자동 계산해주는 기능입니다. 기존의 IT 운영자가 수작업으로 정해주는 일반 임계치의 단편적인 탐지에서 나아가 임계치의 자동 계산, 탐지 대상마다 서로 다른 개인화된 임계치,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상황 변화에 따른 임계치의 시계열화 등을 통해 정밀 탐지 기능을 실현한 것이 바로 AI 가변 임계치입니다. 이러한 기능은 기존의 일반 임계치 대비 오탐률을 80%까지 줄여주는 매우 유용한 기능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정밀 탐지 기능인 AI 수치 이상 탐지는 탐지 대상이 되는 임직원, IP 주소, 인프라 시스템마다 개별로 집중 모니터링하는 AI들을 만들어내어 비정상적인 행위나 비정상적인 운영 상태가 발견되었을 때 탐지해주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임직원의 모든 행위 데이터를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비정상적인 이탈 행위가 발견되었을 때 알려주는 기능이 바로 AI 수치 이상 탐지 기능입니다.
AI 로그 이상 탐지 기능은 보안 시스템 또는 IT 시스템이 쏟아내는 로그 데이터를 24시간 365일 실시간으로 전수 inspection하여 이상 징후를 나타내는 로그가 발견됐을 때를 탐지해주는 실시간 탐지 기능입니다. 시스템이 쌓아두는 로그 데이터는 그 양이 너무 방대할 뿐만 아니라 관제 전문가들이 24시간 항상 대량의 로그 데이터를 상시 모니터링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러한 일을 AI가 상시 모니터링 해줄 수 있는 기능이 바로 AI 로그 이상 탐지 기능입니다. JMACHINE 시스템의 세 번째 특징은 바로 AI 자동 탐지 기능입니다. 이 중 AI 이상징후 탐지 기능은 빅데이터 엔진에 통합된 많은 다양한 시스템 데이터들 속에서 이상 행위나 이상 동작 상태를 보이는 임직원 또는 시스템, 그리고 IP 주소들을 인공지능이 자동으로 탐지해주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보안이든 IT 운영 전문가가 미처 인지하지 못하였던, 즉 unknown threat를 AI가 자동으로 탐지하는 최첨단 기능이 바로 AI 이상징후 탐지 기능입니다. AI 해킹 정밀 탐지 기능은 네트워크 패킷의 payload 데이터를 full inspection 함으로써 98.48%의 정탐률로 해킹 공격을 정말 정밀하게 자동 탐지하는 기능입니다. 현재는 총 72종의 해킹 공격을 자동 탐지할 수 있으며 이는 AhnLab 보안관제센터의 대용량 데이터를 통해서 검증된 기능이기도 합니다. IPS와 IDS와 같은 전통적인 보안 시스템들은 IP와 TCP header 데이터를 주로 분석하게 되는데 JMachine의 AI 해킹 정밀 탐지 기능은 패킷의 payload 데이터를 분석함으로써 매우 정교한 탐지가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JMACHINE 시스템의 네 번째 주요 특징은 이상징후의 미래 예측 기능에 있습니다. 기존의 IT 운영 관제와 보안 시스템은 이상징후가 발생한 연후에 탐지해 줌으로써 대부분 사후 대응 수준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JMachine의 미래 예측 기능은 이상징후 사고 발생 이전에 미리 예측해야 하여 알려줌으로써 사후 대응이 아닌 사전 대응 조치가 가능하도록 하는 최첨단 기능을 말합니다. 이러한 미래 예측 기능은 AI 이상징후 예측과 AI 가변 예측 탐지 두 가지 기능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두 가지 기능은 IT 장애 예측과 정보 유출, 그리고 해킹 공격까지 예측 가능하도록 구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고객 reference도 잘 확보되어 있는 기능이기도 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AI 미래 예측 기능은 AI 이상징후 예측과 AI 가변 예측 탐지 두 가지 기능으로 제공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중 AI 이상징후 예측은 해킹과 장애와 같은 이상징후 상황의 데이터를 기계학습하여 미래의 이상징후를 예측해주는 원리입니다. 이러한 AI 이상징후 예측 기능의 특징적인 부분은 미래의 이상징후를 정밀하게 정말 잘 예측해줄 뿐만 아니라 이상징후가 발생하게 될 시간 예측까지 가능한 기능입니다. 이는 정말 좋은 예측 효과를 보이는 기능인 반면에 이상징후 상황에 대한 학습 데이터가 잘 쌓여 있어야 하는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JMachine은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이상징후 상황에 대한 학습 데이터를 자동으로 쌓일 수 있도록 하는 학습 데이터 자동 저장 기능도 구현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AI 가변 예측 탐지 기능은 이상징후 상황의 데이터가 없이도 현재 운영 중인 정상 상황에 대한 데이터를 기계학습하여 이러한 정상 상황에서 벗어난 이상징후를 자동으로 예측해주는 기능입니다. 이러한 AI 가변 예측 탐지 기능은 시간 예측은 불가능하지만 학습 데이터가 없이도 이상징후 예측을 즉시 구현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상징후 상황의 학습 데이터가 필요 없는 AI 가변 예측 탐지 기능의 가장 중요한 지표는 바로 데이터의 미래 예측 정확도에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JMACHINE 시스템이 미래 데이터에 대한 예측 정확도를 나타내고 있는 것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93%, 95% 등과 같은 매우 높은 예측 정확도를 보이고 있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JMACHINE 시스템의 마지막 특징은 자동 대응에 있습니다. 앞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JMachine은 AI 기술을 통해 정밀 탐지도 구현해내고 있습니다만 탐지된 결과인 개별 이벤트에 대한 오탐과 정탐 여부를 JMachine이 또 다른 AI가 한 번 더 분석하여 판단해주는 기능이 바로 이벤트 자동 대응 기능입니다. 이러한 이벤트 자동 대응 기능은 지속적인 기계 학습과 최적화된 인공신경망 자동 생성 기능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의사결정의 정확도를 진화시켜가는 최첨단 기능이기도 합니다. JMACHINE 시스템은 시스템 내부 운영 현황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본적인 대시보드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상징후 탐지 현황, 분석 현황, 대응 현황을 일목요연하게 확인 가능하도록 구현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빅데이터 엔진에 통합된 모든 데이터를 다양한 차트와 표 등으로 구성된 대시보드를 사용자가 직접 구성하실 수 있도록 개발되어 있습니다. 일일 시스템 운영 현황, 월간 개인정보 보호 현황 등과 같은 각 고객사의 내부 업무 특성에 맞는 사용자 정의 대시보드를 자유자재로 구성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것이 바로 JMachine입니다. Topology 대시보드는 시스템 구성도나 서비스 구성 현황 등을 사용자가 직접 구성하여 그 위에 실제 데이터를 표출 가능하도록 하는 기능을 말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시스템이나 서비스 가동 현황의 직관적인 가시성을 확보 가능한 기능이 바로 topology 대시보드입니다. 이러한 topology 대시보드는 언제든지 사용자가 추가하거나 편집 가능한 기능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JMachine의 도입 사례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JMACHINE 시스템은 공공기관, 그룹사, 그리고 금융사 등의 다양한 reference를 확보한 안정적인 시스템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고객사에서 정보 유출, 해킹 공격, 그리고 IT 장애 등의 정밀 탐지와 예측 시스템으로 잘 활용되고 있습니다. C그룹사의 경우 정보 유출 고위험군을 자동 식별하고 정밀 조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S카드사의 경우는 시스템 구축 기간 내에 기존에 미처 인지하지 못하였던 보안 사고들을 즉시 탐지한 결과를 내었던 사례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S전자의 경우에도 대량의 기밀 정보를 외부에 유출한 사고 사례를 POC를 통해서 증명하여 긴급히 도입된 사례가 있기도 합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인공지능 기술로 완성한 AI 이상징후 탐지 시스템 JMachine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자세하고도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AhnLab 또는 제이슨의 영업팀에 문의해 주시면 성심껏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